이 피디, 삼촌분이 차를 사신다고?
천만 원 미만으로 대형 세단 찾고 계십니다.
천만 원 미만의 대형 세단, 그 욕심이 과하신 것 같아요. 그랜저 아이지 갖고 천만 원에 사시기에는 좀 힘드실 것 같고, 그랜저 에이치지 하기에는 또 연식이 좀 오래돼서 좀 그럴 것 같고, 제네시스 디에이치도 천만 원대로 살 수 있는데 주행거리가 상당히 많아.
네.
가성비 있는 매물. 차량 상태는 좋은데 옵션도 많아서 다 좋은데 이 차량이 많이 팔리진 않았어. 일반인들은 잘 모를 거야. 한번 찾아볼까? 이 피디 딱 있어. 이 차 봐봐. 이 차 뭐게?
뭐죠?
봐봐, 현대마크잖아.
제네시스인가요?
제네시스하고 좀 비슷하긴 한데 그랜저보다는 위에 등급이고, 제네시스 디에이치 그 다음에 지팔공보다는 한 단계 아래고, 그 이 차량이 바로 아슬란이라는 차량이야. 한번 들어봤어? 아, 못 들어봤어? 이 차가 유럽이라든지 뭐 미국 수출 경향으로 해갖고 차량을 판매하려고 시도를 했는데 제네시스가 수출이 되면서 비운의 차량이라고 보면 될 것 같아. 근데 옵션은 상당히 좋고 어, 정숙성도 뛰어나고 삼천 씨씨부터 삼천삼백 씨씨까지가 있거든. 중형 세단이 아니고 대형 세단급이거든. 대형 세단이면 제네시스 디에이치, 지팔공, 케이세븐, 그랜저 아이지 그 차량들은 천만 원 갖고서 구매하실 수가 없어. 근데 이거는 판매량이 좀 저조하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떨어지긴 했어. 근데 차의 퀄리티는 상당히 높아. 옵션도 거의 풀옵션이라고 보면 돼. 그리고 또 현대에서 출고를 했다 보니까 유지비가 상당히 저렴하지 않을까? 좀 비운의 차량이다 보니까 가격이 많이 빠져있는 아슬란 차량이 삼촌한테 적극 추천할 수 있을 것 같아. 부대비용 포함해서 구백오십이면 충분히 구매 가능하실 거야. 오늘 이피디의 삼천 차량을 추천을 해봐 드렸는데 어, 지금 구독자님들이 영상을 보시고 어, 나는 이 차량에 관심이 있었다라는 거는 댓글로 남겨주신다면 다음 리뷰에 그 영상을 한번 담아보도록 하고요. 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, 댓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